그래, 끝장보자. 이 입지에 이렇게 지어놓고 다시 또 내립니다. 최초가에서 1억 원 가격이나 편의점, 마트, 학교 걸어서 정원에서는 멀리 남한강이 조망되는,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개군면 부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220평에 앞쪽에 보이는데요. 넓은 정원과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면 신축 전원주택답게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시스템 창호, 그리고 붙박이장이 설비된, 자, 누구나 보시면 만족해 하실 전원주택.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앞쪽에 보이는데요. 자, 외관, 실외에서 보는 외관만 봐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멋스럽게 지어져 있다. 그리고 이제 주도로가 바로 앞쪽에 100m 전방에 있는데요. 자, 바로 편의점이 있다. 그리고 단지 내에 이렇게 6m 이상의 교행되는 도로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지인분들 오셔도 주차할 곳은 보시면은 넉넉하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보시면 굉장히 앞쪽에 가림이었기 때문에 높게 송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약간의 고는 있다. 특히 이제 개군면 생활권, 마트, 학교가 앞쪽에 바로 농협 하나로마트 보이는데요. 자, 400m, 그리고 이포보 전망대가 차량 5분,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원동역 같은 경우는 차량 9분, 그리고 양평 시내 차량 11분 거리에 위치해 있다. 자, 보시면 주차장, 주차 공간 차량 2대 넉넉히 될 수 있고요. 앞쪽으로 밀어 넣으면은 이 옆쪽으로 해서 차량 한 5대 이상은 넉넉히 될 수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개군면 시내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보시면 오수 직관이라든지 상수도를 쓴다는 장점까지 갖추고 있다. 자, 주택부터 해서 일단 주차를 하고 앞쪽으로 들어오면요, 야, 정원 자체가 굉장히 굉장히 넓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 주택 자체가 총 200 도로까지 해서 220평, 그리고 알땅으로 하면 197평 정도 되는데요. 자, 보시면 직사각형 모양으로 빠져 있는 면적 자체가 없기 때문에 다른 주택 가시면은 한 알땅으로 한 220평 정도의 사이즈의 넓은 정원을 만나보실 수가 있다. 그리고 건평이 46평. 자, 중요한 매매가가 두 번의 가격 조정 후 1억 원이 가격이나 되면서요. 자, 5억 7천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온 매물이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은 하나로마트, 그리고 이 정원에서는 저쪽으로 옆으로 해서 남한강 조망까지 아주 잘 나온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보시면 우리 집 정원 한번 보시면요. 야, 굉장히 넓게 넓게 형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주택 자체도 굉장히 프로방스하게 굉장히 멋스럽게 되어 있는데요. 자, 옆쪽으로도 보시면 펜스라든지, 자, 소나무 그리고 단풍나무까지 해서 조경 같은 경우는 조금 이렇게 갖춰놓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야외 수전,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보시면은 이렇게 넓은 또 텃밭 공간 갖추고 있다. 정원이 워낙 넓으니까요. 자, 텃밭은 원하는 만큼 사용을 하셔도 되겠다. 야, 아무래도 이제 전원주택 찾으시면서 이렇게 가림없는 조망, 그리고 시내권에 시골길 없는 시내권에 전원주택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매물이다. 지금 현재 반대편으로 왔는데 반대편에서도 보시면, 자, 정원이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가격이 5억 7천만 원이라면요. 지금 현재 이 땅 그리고 건축 한 1년 정도 된 신축 주택을 이렇게 이 가격에 절대 절대 만나볼 수 없는 최고의 매물이다. 자, 우리 주택 목조주택에 지금 현재 LPG 상수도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지금 보시면 데크 앞쪽으로도 이렇게 보시면은 디딤석부터 해서요. 자, 데크 상태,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오시면, 자, 보시면은 산세 조망부터 해서 이렇게 도심 조망까지 기가 막힌 조망권을 갖추고 있다. 앞쪽으로는 주택이 들어서 있기 때문에 가림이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데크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한 1m 50 정도 되겠는데요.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을 해 두셨는데, 자, 뒤쪽으로 보시면 이쪽이 이제 주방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이다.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썬룸이라든지 파고라 같은 거 놔두시면 굉장히 어울리겠다. 그리고 이제 옆으로 보시면, 자, 지붕 스페니시 기와로 되어 있는데요. 그 앞쪽으로도 물 떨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공간을 앞쪽으로 다 빼 놓으셨기 때문에 건축 자체도 흠잡을 데 없는 조망, 그리고 땅 모양까지 모든 걸 갖춘 주택이다. 자, 잘 갖춰진 우리 집 안쪽으로 들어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자, 왼편에 신발장 4칸 마련이 되어 있다. 굉장히 전실 공간 널찍하면서도 깔끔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이제 신축들에 다 있는 일괄 소등키를 열고 삼면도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오시면 오른편에 이렇게 넓은 우리 집 거실 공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자, 거실 공간이 보시면은 굉장히 넓고 화려하게 되어 있는데, 자, 앞쪽으로 오시면 자, 통창으로 보는 숲세권 그리고 개군면 city view까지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창호 같은 경우도 자, 독일식 3중 창호를 쓰셨다. 자, 보시면은 깔끔하게 돈 많이 들어간 주택이다. 그리고 앞쪽으로도 자, 아트월 같은 경우도 자, 대리석 타일로 해서 깔끔하게 마련이 되어 있다. 자, 거실 공간 굉장히 널찍하게 마련을 해 두셨다. 그리고 뒤쪽으로 오시면 주부를 위한 주방 공간. 야, 주방 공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 수납 공간 이쪽으로 보시면 앞쪽으로 상부장, 하부장, 그리고 옆면에도 이렇게 하부장을 또 만들어 놓으셨기 때문에 자, 쓰임이 편하겠다. 그리고 이쪽으로 큰 창으로 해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 자, 이쪽 공간에 보시면 sunroom 같은 거 만드시면은 굉장히 활용 가치가 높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주방 공간 보시면 굉장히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자, 냉장고 큰 걸로 해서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쪽 슬라이딩 문을 여시면은 이쪽에 이제 또 굉장히 넓은 다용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자, 보조 주방까지. 야, 끝내준다. 이쪽 다용도 공간을 실 사용하기 굉장히 편리하게 큼지막하게 이렇게 마련을 해 두셨다. 그리고 이제 오른편으로 오시면은 문이 두 개 있는데요. 자, 이쪽은 아무래도 2층 올라가는 공간, 다용도 공간, 널찍한 다용도 공간. 그리고 그 옆으로 해서 공용 욕실 공간. 자, 공용 욕실 공간 그레이톤으로 해서 굉장히 깔끔하게 샤워 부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1층에 안방 공간인데요. 자, 보시면 안방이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다. 일단 문을 옆쪽에 하나 있으니까 열고 들어오시면 자, 드레스룸, 안방 드레스룸 공간인데, 자, 드레스룸이 지금 현재 보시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드레스룸 공간 굉장히 넓다. 그리고 안방 공간. 자, 안방도 굉장히 넓게 형성이 되어 있다. 아무래도 이제 보시면은 우리 집이 남향에 앉혀져 있기 때문에 자, 일조량이거든 채광 끝내준다. 그리고 신축답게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우리 집에는 4대가 설비되어 있다. 자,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2층으로 이제 올라오는데요. 지금 이제 보시면은 올라오는 곳곳에서 펜던트 등부터 해서 이렇게 시스템 창호까지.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집이 남향에 앉혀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밝고 채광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2층 거실에 큼지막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올라오는 2층과 1층 이제 단열 때문에 아무래도 난방비 걱정 덜 하시라고 이렇게 문까지 마련해 주셨는데요. 자, 일단 2층 거실 자그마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그리고 그 앞으로 오시면 자, 2층 깔끔한 욕실 공간, 그리고 그 옆으로 자, 붙박이장이 완비된 방 하나의 공간. 자, 장이 있으니까 좁지는 않다. 그리고 마지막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 방도 보시면은 그렇게 좁지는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포치 공간을 마련을 해 주셨는데요. 자, 이 공간이 기가 막히다. 이쪽에서 차 한잔 하셔도 좋고, 이쪽 앞쪽으로 나오면 아무래도 이제 남한강이 아주 가깝게 조망이 되고요. 그리고 개군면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주택이다. 자, 오늘의 매물 총 220평, 건평 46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5억 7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편의점, 마트, 학교 걸어서 다니는, 자, 거의 평탄지에 이렇게 산세 조망 그리고 city view를 가진 넓은 정원 갖춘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